농장 체험이라든지 자연환경 체험이라든지 이런 지역적인 부분을 하고요. 또 역으로 이용해서 제주도 학생들은 스키장을 가는 거죠. 그리고 군산에 이런 뭐 배를 타러 가본다든지 이런 걸 해서 좀 더 구체적인 얘기를 했을 때 저희가 그 지금 4년제 대학교에서 가장 많이 하고 있는 3+1 제도가 있어요. 이런 것처럼 3년에 뭐 본 학교에서 공부를 하고 1년은 자매결연 맺은 학교에서 하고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을 저희가 착안을 한다라고 하면 포럼처럼 학생들도 좀 폭넓게 공부하고 있고 그리고 제주도에 대한 부분을 좀 더 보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네, 저희서 이 부분에 대한 거를 한번 다시 한번 얘기해 주세요.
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요. 여기에는 예산이 사실 많이 필요합니다. 예산이. 그렇지만 그 예산은 우리가 2014년도, 이제 2015년도, 16년도에서 저희 꿈틀팀은 꿈틀합니다. 바로 내년부터 시행할 수 있는